어느 날 그 영화를 보다가 왜 그럴까 싶었는데 한번 따라해보기로 결정을 해본 거예요. 때 라면을 한 입 먹었어. 아, 이 맛에 미쳐 있었구나 사람들이. 난난난난난난 난쟁이성현. 제가 옛날에 내부자들 봤거든요, 영화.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자고. 이 장면 나오는 그 영화. 그 영화가 The Original로 해가지고 미방영분 50분 추가된 내부자들을 딱 보다가 그 이병헌 님이 라면에 소주를 먹는 장면을 보고 제가 생각이 난 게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라면에 소주 먹어봤습니까? 저는 왜 영화에서 자꾸 사람들이 라면에 소주를 먹는지 몰랐어. 멀쩡한 안주랑 뭐 치킨, 피자, 탕수육, 매운 새우깡 이런 게 있는데 왜 다들 소주에 라면 그걸 미칠까 생각을 했어. 근데 나도 미쳐 있었더라고. 나도 몰랐었어요. 저는 술버릇이 있었거든요. 평상시에는 말 되게 많이 하고 방송에서도 말 많이 하지만 전 술 먹으면 조용해져요. 되게 술을 먹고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저는 싫어해가지고 뇌에서 평상시 필터링이 공기청정기 모드로 따지자면은 그냥 간단한 1단계 모드였다면 술을 먹으면 얘가 자동으로 4단계 황사, 먼지, 청정균 모드까지 올라가. 그래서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발적 아싸보다 자발적 침묵. 슈. 제가 술을 진짜 안 먹어요. 20살 때 술 먹은 게 5손가락 안에 꼽고, 21살 때 술 먹은 것도 5손가락, 22살 때, 23살 때도 술 먹는 게 5손가락 안에 꼽아요. 근데 최근에 이 복학을 해서인지 아니면 이제 일이 피곤해서 그런지 아니면 밤낮이 너무 바뀌어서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자기 전에 술 먹는 게 습관이 됐어요. 그 되게 입문용으로 좋은 거 있잖아요. 뭐 발렌타인데이 12년산 4만 얼마짜리. 그럼 그거 이제 희석해가지고 먹으면 한 일주일 먹거든요. 그걸 한두 잔 먹으면 살짝 알딸딸하고 잠도 잘 오는 상태. 약간 그런 맛에 되게 중독돼 있는 상태. 그래서 진짜 이번 4월달 중에 술 안 먹은 날이 없어요. 하루에 꼭 한 잔이라도 먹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게 저는 술 먹으면 다음날 저녁까지 못 일어나거든요. 잠도 일찍 일어나더라고. 스트레스가 풀려서 몸이 개운하게 느껴지나 봐요. 와, 그래가지고 최근에 술 먹을 일이 많았는데 제가 옛날부터 돼도 술을 그렇게 안 먹더라도 버릇이 있었어요. 무슨 버릇이 있냐면 저는 해장까지 미리 다 하고 자요. 그게 제 습관이었어요. 근데 다시 얘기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느 날 그 영화를 보다가 왜 그럴까 싶었는데 한번 따라해보기로 결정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한 두 잔 마시고 살짝 알딸딸할 때 라면을 한 입 먹었어. 아, 이 맛에 미쳐 있었구나 사람들이. 이 맛이 어떤 맛이냐면 자기 전에 미리 해장해 놓을 때 약간 코로 알코올에 싸한 게 느껴지면서도 혓바닥으로는 알싸한 매움. 야, 이게 조합이 미쳤더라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굳이 비유를 하자면 여름이면은 에어컨 틀어놓고 얼굴은 추운데 이불 덮고 자는 그런 느낌인 거야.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소라 조합이 미쳤다. 제가 진짜 여러분들 자타공인 고등학교 3학년 때도 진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라면을 먹어요. 저는 그냥 면을 좋아해요. 여름엔 냉면을 먹고 겨울엔 라면을 먹고 진짜 그냥 면에 미쳐 있어요. 빵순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 별명이 빵돌이고 떡돌이였어요. 빵도 좋아하고 떡도 좋아해요. 근데 심지어 면돌이가 추가됐어요. 제가 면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면돌이, 빵돌이, 떡돌이, 그냥 탄수화물과 관련된 건 다 좋아해요.
그래서 라면을 잘 끓이잖아요. 근데 내가 술을 그만 먹고 싶은데 차라리 제가 라면을 못 끓이는 똥손이면 술을 좀 줄이겠어요. 근데 이게 악마의 재능인 거야. 내가 라면을 끓여도 너무 잘 끓여. 한 번도 물이 많아본 적도 없고 적어본 적도 없어요. 간이 안 맞아본 적도 없었고 짜파구리를 처음 할 때도 짜파구리 처음 해도 잘 끓였어요. 신이 주신 재능이 라면 끓이기야. 잘 끓이고 싶지 않은데 내가 너무 잘 끓여. 저주받은 이 마이더스의 손. 신이 성현아, 너는 다음에 태어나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니? 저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뭐 사업을 잘하고 싶어요. 이걸 빌었어야 되는데 이 미친놈이 전생에 라면을 잘 끓여 먹고 싶습니다. 무슨 뭐 그냥 검정고무신에 기철이 라면 뺏어 먹던 쌍둥이 거지의 동생도 아니고 재능을 달라고 해도 라면 잘 끓여 먹는 재능을, 와, 요리는 못하거든요. 근데 라면은 잘 끓여요. 이게 너무 열받는 거야. 계란 후라이도 잘 못 뒤집어요. 근데 라면은 너무 잘 끓여. 아, 네, 팬미팅 때 라면 끓여드릴게요. 이성현이 극찬한 이성현 라면 실력 한번 체험해보세요. <laughs> 심지어 제가 이제 술잔도 없었는데 양주를 제가 요즘 먹으니까 이왕 마시는 거 얼음이 정수기 얼음이 아니라 이 동그란 얼음이었으면 좋겠고, 잔이 그냥 물컵보다는 약간 좀 있어 보이게 언더락잔. 언더락잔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그 있잖아요. 조폭들이 맨날 던지는 거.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름 마무리 못했습니다. 뭐 이 새끼야 이러면서 던지는 그게 언더락잔이에요. <laughs> 뭔 느낌인지 알죠? 배터리 다음으로 많이 던지는 게 언더락잔. 딱 사가지고 얼음을 동그란 걸 꺼내서 넣어놓고 양주를 따르고 이제 그 다음에 섞어 먹을 물을 닦고 내려놔. 라면을 끓여. 그럼 입에서부터 벌써 침이 고여. 그리고 나한테 감사해. 와, 넌 진짜 라면 잘 끓이는구나 성현아. 넌 그 재능에 감사해라. <laughs> 그리고 넷플릭스 하나 틀어요. 못 봤던 거 시지프스. 왜 다 본 줄 아세요? 저 원래 넷플릭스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진짜 막 한 두세 달 봐야 돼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 본 이유가 술 먹을 때마다 봤어요. <laughs> 시지프스 혹은 내부자들 딱 하나 틀어놔. 그러면은 두 잔 정도 마셔. 라면은 무조건 꼬들. 왜냐? 그래야지 두 잔 마시는 동안 적당히 잘 익어요. 꼬들 잘 끓이는 방법. 면을 넣어놓고 건드리지 마세요. 푸는 순간 흐물흐물한 라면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꼬들은 면을 덜 익히는 게 꼬들이 아니라 면발이 살아있는 걸 꼬들이라고 하고 면발이 풀려있는 걸 푹 끓인 거라고 해요. 사람들이 이걸 몰라가지고 꼬들 끓인다고 생각하면 그냥 과자처럼 만들어 놓더라고. 면발을 넣고 조금 더 흐트려 놓지 않습니다. 내려놓고 두 잔 마셔. 살짝 코에서 알싸한 향기가 돌아. 다 그때 라면 한 젓가락. 대신 라면을 뜰 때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절대 젓가락으로 뜨지 말 것. 집게. 그리고 냄비보다는 딱 해가지고 거기에 끓여 먹는 라면 집게로 훌 저어가지고 싹 한번 꺼내. 접시 놓고 술 한 잔. 안경 빼야 돼요. 술 먹으면 어차피 안경에서 초점 잘 안 보이니까. 그러면은 이 라면 맛이 싹 돌면서 코로는 알코올 향이 싹 국물도 절대로 냄비채로 들고 마시지 않아요. 유명한 철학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머핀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뭐냐면요, 머핀이 가장 먹고 싶은 그 순간에 머핀을 쓰레기통에 버려라 라는 말이 있죠. 엄청난 욕구의 갈증은 최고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일부러 수저로 조금씩 부족하게 떠먹어요. 그렇다고 해서 답답해서 절대 한 방에 들어서 먹으면 안 돼요. 무조건 수저로 부족하게 먹어요. 그 마지막에 딱 한 입 정도 남았을 때, 그때 뭐가 있냐? 여러분들 라면 국물 막바지가 제일 맛있는 거 알죠? 라면 면발 부스러기 들어가 있고 후레이크 들어가 있고, 신라면이면 뭐 버섯 같은 것도 알싸하게 잘 씹힐 거고, 후레이크가 마지막에 경건하게. 소확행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요즘은 라면을 먹으면 허전해서 술을 또 찾게 돼. 술을 찾게 되면 라면을 찾게 돼. 이게 무한의 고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라면과 술의 조합에 빠져가지고요, 지금 3kg가 쪘어요. 아니야, 5kg 쪘지. 68까지 내려갔거든요. 근데 지금 73kg 됐어요.
나도 한때 신라면에 계란 반숙으로 익혀서 노른자에 면코팅해서 먹는 거에 준내 빠져있었는데.
라면에 넣은 계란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한 입만 먹는 것이다. 면 어느 정도 끓었을 때 툭툭 씩 면으로 살짝 덮어놔. 이불 덮듯이 덮어놔. 그러면은 계란이 반숙이 동그랗게 돼. 그러면은 그거를 한 입 먹을 때 살짝 터트려서 노른자 싹 새어난 부분을 면발에 싹 감아가지고 그냥. 제가 또 다른 맛있는 조합을 하는데 여러분들 아마 이거 듣자마자 으 하실 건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김밥 이거 한번 먹어봐. 다섯 번째까지 먹을 때까지는 아 너무 별론데 싶은데, 여섯 번째 때 뭐라고 해야 되지? 사타구니 땀냄새 마냥 정말 짜증나는데 맛있는 맛이야.
아, 그건 좀.
굳이 김밥 사고 음료수 사고 커피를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커피랑 김밥만 사면 돼. 그러면 나중에 내 몸이 반응을 해. 맞아, 진짜로 아메리카노가 싹 한번 쓸 것 같다니까. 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꼭 한번 다섯 번까지만 찾고 여섯 번째쯤에 한번 후기 말해주세요. 진짜로. 본인이 먹는 커피에 먹어봐. 바나나의 김치, 고구마의 김치, 치즈케이크의 김치, 이거 진짜 조합 괜찮다니까. 내가 말하는 게 괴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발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소주에 라면 안 드셔보신 분들 제발 먹어보세요. 이제부터 종교 바꾸려고요. 제가 원래 종교가 무교였다가 MBTI였거든요. 지금은 이제 소라 조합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행복한 잠을 주시옵소서..